보면 이게 둘 다 유니클로인데 이게 원래 입던 바지고 이게 지금 요즘 입는 바지예요. 중국에 있었을 때 백육십오에 오십팔 킬로그램, 지금은 사십팔 킬로그램니까 십 킬로그램가 빠진 거예요. Happy New Year! 안녕하세요, 나라입니다. 어, 새해 첫 영상이기도 하고 의미가 깊어서 무슨 주제로 찍을까 고민을 하다가 전부터 질문 주신 분들도 굉장히 많았고, 그리고 왠지 새해라서 다이어트 결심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서 다이어트 관련 영상으로 가지고 왔어요. 전에 제가 중국 친구들이랑 명동에서 쇼핑했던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대학교를 중국에서 졸업을 했어요. 지난 일월에 중국 생활을 끝내고 한국에 와서 한 이 개월, 삼 개월 내에 십 킬로그램가 빠졌어요. 근데 제가 다이어트 관련 댓글들에 답변을 잘 못 달았던 이유는 왠지, 왠지 저는 다이어트는 이제 먹는 걸로 빼면 안 되고 운동을 같이 병행하는 게 가장 바람직하다고 <laughs> 생각하기 때문에 그때 빠진 게 있긴 하지만 저는 그걸 운동으로 뺀 게 아니었기 때문에 왠지 그걸로 답변을 드리면 안 될 것 같았어요. 근데 저는 이제 운동을 시작했기 때문에 <laughs> 그때 십 킬로그램 빠졌던 이유랑 그리고 지금 하는 운동까지 같이 얘기해드리려고 해요. 사실 그때 십 킬로그램가 빠졌던 게 제가 막 다이어트를 해야지 결심을 하고 계획을 세워서 뺐던 게 아니에요. 사실 저는 달라진 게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중국에서 한국으로 오면서 되게 생활 습관이 많이 변했나 봐요. 그러면서 십 킬로그램가 빠졌던 건데 그 나중에 빠지고 나서 왜 빠졌는지 생각을 되게 곰곰이 해봤더니 이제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었어요. 그 이유들을 이제 알려드리려고 해요. 사실 이게 십 킬로그램 중에 오 킬로그램는 차지하는 것 같은데 식사 후에 카페를 가는 거예요. 카페라고 하긴 했지만 가장 중요한 건 음료수를 줄이는 거예요. 중국이 카페가 진짜 싸거든요. 보통 카페 음료수가 천 원에서 이천 원? 그 정도밖에 안 하기 때문에 제가 진짜 자주 갔어요. 밥을 먹고 나면 무조건 나이차, 나이차가 그러니까 밀크티를 되게 매일매일 마셨어요. 우유든 주스든 음료수가 어쨌든 물의 제형이다 보니까 쑥쑥쑥쑥 잘 들어가요, 모르는 새에. 그래서 그게 생각보다 칼로리를 많이 차지하더라고요. 근데 한국에 오면서 자연스럽게 일단 카페가 너무 비싸고 집에서 밥을 먹으면서 물을 자주 마시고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음료수 양이 줄었고 멀어지다 보니까 그게 진짜 몸무게에 영향이 컸어요. 그렇게 십 킬로그램 중에 반은 진짜 이 첫 번째 음료수가 많이 차지하는 것 같고 나머지 오 킬로그램 중에 일, 이 킬로그램 정도는 이 두 번째 이유가 차지하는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바로 밥 먹고 침대에 눕는 거예요. <laughs> 한국은 바닥에 보일러가 있어서 바닥이 따뜻하잖아요. 근데 중국은 바닥이 정말 그냥 차가운 돌처럼 진짜 차가워요. 그래서 밥 먹고 가면 바로 뛰어가서 침대에 가거나 따로 뭔가를 해야 될 때 빼고는 주로 침대에 있었어요. 뭐 쉬는 시간에도 침대에 누워서 핸드폰을 하고 시간이 남으면 항상 침대에서 생활을 했어요. 근데 의자에 앉아있는 거랑 침대에 누워있는 거랑 진짜 많은 차이가 있어요. <laughs> 침대에 누우면 모든 움직임이 정말 작아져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게 살이 찌더라고요. 사실 그게 살도 문제지만 건강에도 좋지가 않은데 한국에 와서 가장 좋았던 게 책상에 앉아있어도 정말 따뜻하다는 거.
중국은 너무 추워서 책상에 앉아있을 수가 없었거든요. 최악이었던 게 침대에 누워서 음료수를 마시는 거예요. 진짜 밥 먹고 바로 침대에 누워서 음료수 마시는 거 한 달만 하면은 오, 육 킬로그램가 쑥쑥쑥쑥 찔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바로 기름진 음식. 사실 이거는 많은 분들이 아시잖아요. 기름진 음식이 살이 찐다는 거. 근데 저는 이게 그렇게 큰 부분을 차지하지는 않아요. 저는 저녁에 가족들이 치킨을 시키면 치킨을 같이 먹어요. 뭐 가족들이랑 외식을 해서 뭐 기름에 볶은 음식을 먹는다고 하면 그것도 먹어요. 근데 기름진 음식을 줄인다는 거는 일단 세 끼 중에 한 끼는 기름이 없는 음식을 먹는 거예요. 생각보다 기름이 들어간 음식이 굉장히 많아요. 일단 볶음류도 다 기름이 들어가고 뭐 튀김류 이런 것도 다 기름이 들어가기 때문에 중국 음식이 기름이 진짜 진짜 많아요. 음식이 나오면 음식 위에 한 층이 기름일 정도로 기름이 진짜 많은데 음식 먹을 때마다 그걸 따라버리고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기름 때문에 살이 진짜 많이 찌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진짜 건강에 정말 정말 안 좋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장 중요한 거는 음료수, 침대, 그리고 기름인데 이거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이 네 번째예요. 네 번째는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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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레스를 받으면 안 돼요. 제가 말하는 게 생활 속 스트레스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다이어트를 하면서 절대 스트레스를 받으시면 안 돼요. 저는 십 킬로그램가 쪘을 때 당연히 살이 찌니까 옷이 안 맞고 그러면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생각을 해봤는데 스트레스 받으면 또 살이 찌잖아요? 그럼 이게 악순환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린 세 가지가 어떤 분들한테는 저것밖에 안 되나? 라는 생각을 가지실 수 있지만 저는 다이어트를 하면서 스트레스를 받으면 절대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닭가슴살을 맨날 먹는다던가 뭐 샐러드를 매일 먹는다던가 이런 거는 음, 일단 지속되기가 되게 힘들잖아요. 그리고 다이어트 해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혼자 살지 않는 이상 가족들이랑 밥 먹는데 혼자 샐러드 먹고 있으면 분명히 엄마한테 혼나요. <laughs> 그래서 저는 가족들이랑 야식 먹을 땐 야식도 같이 먹고 외식할 때는 외식도 같이 가고 그렇게 가족들이랑 식사에 있어서 제 다이어트가 영향을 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진짜 스트레스 받을 때가 나는 못 먹는데 다른 사람 먹을 때거든요. 그래서 다른 사람 먹을 때는 같이 먹되 그 외의 식사 시간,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에 있어서는 저만의 규칙을 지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음료수를 줄이고 침대에 있는 시간을 줄이고 그리고 기름진 음식을 줄였더니 저는 십 킬로그램가 빠졌어요. 근데 십 킬로그램가 빠졌는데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음... 그냥 되게 건강하지는 않아 보였어요. 사실 저는 전에 십 킬로그램 쪘을 때도 건강해 보이지는 않았는데 살면서 운동을 제대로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저는 건강해 보이지 않고 그냥 날씬하기만 한 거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제 모습을 보고 진짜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너무 그냥 생기도 없고 건강미가 없는 거예요, 몸에. 근데 또 제가 운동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으니까 헬스장이나 이런 데는 뭔가 되게 무서운 거예요. 그리고 가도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는데 그냥 되게 많은 생각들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운동을 선택하는데 기준을 세웠는데 첫 번째는 쉬워야 되고, 두 번째는 매일매일 가야 되니까 부담이 없어야 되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오랜 시간이 들지 않되 그렇게 끈기 있게 할 수 있는 운동이어야 하는 것이었어요. 그렇게 찾은 운동이 바로 점핑이에요. 많은 분들이 점핑을 잘 모르실 것 같은데 점핑은 트램펄린 위에서 계속 뛰면서 하는 운동이에요. 일단 재밌어 보이잖아요. <laughs> 그리고 뭐 어렸을 때 트램펄린 뛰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트램펄린이 뭐 배울 것도 없잖아요. 그래서 쉽고 재밌고 오랫동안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게다가 트램펄린이 계속 뛰면서 하다 보니까 운동량이 상당히 된다고 해요. 시간은 짧고 운동량은 많고 제가 딱 원하던 운동이었어요. 그래서 집 근처에 점핑을 할 수 있는 운동장을 찾았어요. 그래서 요즘 월화수목금 매일매일 한 시간씩 점핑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평생 운동을 한 번도 안 해본 저로서는 진짜 재밌어요. 제가 운동을 어느 정도로 싫어했냐면은 저희 집 앞에 바로 지하철역이 있어요. 한 걸어서 오 분에서 칠 분 정도? 근데 그러면은 버스로 한 정거장 정도 되거든요. 저는 그 버스를 꼭 탔어요. <laughs> 진짜 오 분에서 칠 분 걷는 것도 싫어서 굳이 버스가 있는데 왜 걸어야 하나 해서 그냥 서서 기다려서 버스를 타고 집에 왔어요. 그 정도로 운동을 진짜 진짜 싫어했는데 운동의 필요성을 느끼게 된 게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밤샐 일이 굉장히 많잖아요. 편집도 하고 촬영도 하다 보면은 어렸을 때는 밤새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았거든요. 그냥 뭐 밤새는 거 정도야. 하루 밤새면 그 다음에 조금 졸린 정도? 근데 어느 순간부턴가 밤새는 게 진짜 힘든 거예요. 밤을 못 새겠는 거예요. 한 번 밤새고 나면 그 다음날 진짜 하루 종일 잘 정도로 밤새는 게 되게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짧게 걷거나 뛰기만 해도 숨이 정말 많이 찼어요. 그렇게 뭐 계단을 잠깐 걷기만 해도 힘들고 뭐 잠깐 뛰기만 해도 힘들고 몸이 힘이 없고 건강하지 않다는 게 그냥 스스로 느껴졌어요. 그래서 운동의 필요성을 느꼈는데 이제 시작한 지 한 달 정도 됐는데 한 달 동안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월화수목금 이렇게 평일에 갔어요. 제가 운동한다는 얘기를 하는 이유는 제가 운동을 하면서 정말 많이 변했고 그게 정말 좋게 느껴져서 여러분들도 했으면 하는 <laughs> 마음에 음, 저도 운동을 정말 싫어하고 안 하던 사람이니까 혹시라도 운동을 조금 더 쉽게 두려움 없이 시작하시는 데 도움이 될까 해서 저 같은 사람도 운동을 시작했으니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솔직히 운동하면서 매일매일 한 시간 쓰는 게 조금 아까웠거든요. 그 한 시간에 뭐 다른 걸 할 수도 있는 거고 또 쉴 수도 있는 건데 그 한 시간 운동에 투자를 한다는 게 저는 운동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 그 효과를 느껴본 적이 없으니까 아까운 거예요. 근데 제가 하루에 한 시간 투자를 함으로써 그 나머지 시간들이 더 뭐라고 해야 되지? 활력 있고 생기가 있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하는 모든 일의 효율성이 진짜 높아졌어요. 밤을 새더라도 그 다음날 그렇게 힘들지 않고 아침에도 쉽게 쉽게 일어나고 평소에도 쉽게 지치지 않고 일단 피부가 진짜 좋아졌어요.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마법이 올 때마다 피부가 진짜 많이 뒤집어졌거든요. 근데 그게 진짜 줄었어요.
솔직히 운동을 한다는 게 시간적으로나 환경적으로나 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근데 생각보다 찾아보고 노력해보면 운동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혹시 저처럼 운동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조금 시작하기가 무서우신 분들은 제 영상을 보시고 조금 더 운동에 쉽게 다가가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절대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새해에는 목표 다 이루시기를 바랄게요. 이렇게 오늘은 조금 새해의 첫 새로운 영상으로 가지고 왔는데요. 궁금하신 점들은 댓글에 더 남겨주세요. 저는 이제 일곱 시 됐거든요. 운동할 시간이 돼서 운동 갔다 올게요. <laughs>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